안녕하세요. 한국학중앙연구원 디지털인문학연구소의 신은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LOD 구축 대상인 인물고를 살펴보고 이어서 소개될 네 가지 온톨로지에 대해 간략히 설명해 보겠습니다. 먼저 인물고의 구조와 특징을 살펴보겠습니다. 인물고는 조선 후기에 정조의 명으로 심진현이 편찬한 인물기록으로 조선 왕조에서 국가 차원에서 편찬한 유일한 종합적 전기 자료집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 책에는 영조대까지의 주요 인물들과 그들의 생애 및 행적이 수록되어 있으며 조선시대 인물 연구에 있어 중요한 사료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특히 인물고의 구조와 특성은 조선 후기 학문적 경향과 정치적 상황을 반영하고 있어 당대의 인물 서술 방식과 역사 인식의 흐름을 이해하는 데 유용한 자료가 됩니다. 다음으로 인물고의 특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특징은 각 항목별 기록자가 명확히 표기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각 책의 권두 목록 오른쪽 하단에 기록자의 이름이 기재되어 있습니다. 인물고의 항목별 기록자는 심진현, 김조순, 이익진, 홍이호, 김일학을 비롯한 총 18명으로 모두 조선 후기 정조 연간에 활동한 문신들입니다. 두 번째 특징은 인물고가 총 4가지 기준에 따라 항목을 구분했다는 점입니다. 첫 번째 기준은 관직을 중심으로 인물을 구분한 것입니다. 이에 따라 인물고는 상신, 경제, 문관, 무변, 음사, 휴일과 같은 항목을 설정하여 관직의 종류와 신분에 따라 인물들을 정리하였습니다. 이러한 구분은 조선시대의 관료 체계를 반영하고 있으며 각 계층의 인물들이 조선사회에서 어떤 역할을 했는지 살펴볼 수 있도록 구성되었습니다. 두 번째 기준은 관직에 나가지 않은 특정 인물을 구분한 것입니다. 이에 따라 인물고는 국척, 유학, 명류, 사자와 같은 항목을 설정하여 벼슬에 진출하지 않았지만 사회적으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한 인물들을 정리하였습니다. 이러한 구분을 통해 조선시대에서 관직이 아닌 분야에서 활약한 인물들의 역할과 학문적, 사회적 위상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기준은 주요 역사적 사건을 기준으로 인물을 구분한 것입니다. 이에 따라 인물고는 장광선 대시 입절인, 연산시 이화인, 갑자사절감난인, 기묘당적인, 을사의 후이 화인, 광해시 입절인, 광해시 화인, 계해 거의인과 같은 항목을 설정하여 특정 사건과 관련된 인물들을 정리하였습니다.
이처럼 인물고는 역사적 사건 속에서 인물들의 행적을 조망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으며, 이를 통해 조선시대의 정치적 흐름과 개인의 선택을 보다 체계적으로 살펴볼 수 있습니다. 네 번째 기준은 대외적 사건을 기준으로 인물을 구분한 것입니다. 이에 따라 인물고는 논한시입 절정토인, 갑인 이후 입절이 화인, 우율종류 친적인과 같은 항목을 설정하여 특정 외교적 군사적 사건이나 학문적 계보와 관련된 인물들을 정리하였습니다. 이러한 구분은 조선 후기의 외교적 군사적 위기 속에서 인물들이 보여준 태도와 학문적 전통을 반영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조선시대의 대외관계와 학문적 계승을 살펴볼 수 있도록 구성되었습니다. 인물고에 수록된 인물수를 살펴보면 가장 많은 항목은 명류로 315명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경제 254명, 음사 152명, 사자 110명 순으로 나타납니다. 이처럼 인물고는 학문적 명망이 높은 인물이나 주요 관직을 지낸 인물들을 중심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를 통해 조선 후기 사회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던 인물들의 분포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조선 후기 사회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던 인물들의 분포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총목에서는 관직명, 시호, 성명의 형태로 기록되며 각 책 목록에서는 성명, 관직명의 형태로 간략히 정리됩니다. 본문에서는 각 인물의 성명, 본관, 생몰년 등의 기본적인 인적사항뿐만 아니라 과거 급제 여부, 주요 관직, 정치적, 사회적 업적이 포함됩니다. 예를 들어 유량의 경우 본문에서 그의 자, 본관, 생년과 과거 급제 연도, 주요 관직, 졸년 등이 기록되어 있으며 그가 형조전서를 지냈고 태조가 조선을 개국할 때 원종 공신으로 참여했으며 이후 우의정에 임명되어 문성부원군에 봉해졌다는 내용이 포함됩니다. 또한 각 인물에 대한 기록은 관련된 역사서나 실록 등의 문헌 자료를 바탕으로 작성되었으며 참조된 문헌의 출처가 명시되어 있습니다. 유량의 경우 하연이 지은 비명이 함께 수록되어 있어 그의 인물등과 평가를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 인물고는 인물의 공식적인 정보뿐만 아니라 행적과 평가를 상세히 정리하여 조선 후기 인물 연구에 중요한 자료로 활용될 수 있도록 구성되었습니다.
인물고는 조선 후기 국가에서 편찬한 유일한 종합전기 자료집으로 조선시대 인물 연구에 있어 중요한 사료로 평가됩니다. 그러나 현재 인물고의 데이터는 한국고전번역원의 한국고전종합 DB에서만 제공되고 있으며 한국학중앙연구원의 한국역대인물종합정보시스템, 국사편찬위원회의 조선왕조실록, 국립중앙박물관의 한국고문헌 종합목록 등과 상호 연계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로 인해 인물고에 등장하는 인물들의 과거 및 취재 정보, 관직, 임용, 기록, 지필, 문헌, 정보, 사회적 관계 등을 종합적으로 탐색하는 데 한계가 있습니다. 개별 기관에서 제공하는 인물 정보가 단절되어 있어 연구자가 각기 다른 데이터베이스를 따로 검색해야 하는 불편함이 존재하며 인물 간의 관계를 체계적으로 분석하기 어렵습니다. 따라서 서로 다른 기관에서 관리하는 인물 정보를 연계할 수 있는 한국 역사인물 Linked Open Data, 즉 LOD 시스템 구축이 필요합니다. LOD를 활용하면 인물고의 데이터를 다른 역사 자료와 연결하여 보다 입체적인 연구가 가능해지며 다양한 학문 분야에서도 효율적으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인물고의 구조와 LOD 구축의 필요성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다음으로 인물고를 기반으로 역사 인물 정보를 체계적으로 연결하기 위한 네 가지 온톨로지 모델을 소개하겠습니다. 각 온톨로지는 인물 간의 관계, 직위, 행적, 문헌, 기록 등을 구조화하여 데이터를 보다 효과적으로 연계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를 통해 인물고의 정보를 보다 정교하게 활용하고 다른 역사 자료와의 상호 연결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이제 각각의 온톨로지가 어떤 특징을 가지며 인물고와 어떻게 연계될 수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첫 번째 온톨로지 모델, 상신과 국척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이 모델은 인물고의 상신편과 국척편에 기록된 인물 중 앞쪽에 배치된 10명을 대상으로 온톨로지를 구축한 것입니다. 이를 위해 프로테제 편집 도구를 사용하여 온톨로지를 설계하고 SPARQL 질의를 통해 데이터를 정렬하고 분석하였습니다. 예를 들어 상신과 국척의 인물을 출생순으로 나열하거나 문과 급제 연도별로 정리하는 방식으로 데이터의 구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중종대 과거 급제자를 조회하거나 영의정을 역임한 인물과 급제 연령을 분석하는 등의 방법을 활용하여 인물 정보를 보다 체계적으로 정리하였습니다. 이러한 설계를 통해 인물고에 기록된 인물들의 관계와 사회적 지위를 명확하게 분석할 수 있습니다. 온톨로지 1파트 부분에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온톨로지는 인물고를 기반으로 관직 온톨로지를 설계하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인물고의 유학편과 경제편에는 유학자와 고위 관료들의 관직 이력이 포함되어 있으며 특히 인물이 어떤 관서에서 어떤 관직을 역임했는지가 중요한 정보입니다. 따라서 온톨로지를 구축할 때 관직과 관서를 구분하고 시대별 변화를 반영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안경첨은 공조전서를 지냈다 라는 기록을 온톨로지적으로 표현하면 첫째, 안경첨은 공조전서라는 관직을 가졌으며, 둘째, 공조라는 관서에서 근무했고, 셋째, 공조에는 공조전서라는 관직이 설치되어 있으며, 넷째, 공조전서는 후대의 공조판서로 변화했다는 관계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인물과 관직관서 간의 관계를 체계적으로 정리하면 인물고의 데이터를 다른 역사 자료와 연결하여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한 자세한 온톨로지는 유학편과 경제편에서 살펴보시면 됩니다. 다음 세 번째 온톨로지는 인물고의 데이터를 인물, 개념, 사건, 관련 자료 네 가지 범주로 나누어 설계되었습니다. 인물 정보와 관직, 과거 급제, 사건, 비지문 등 다양한 요소를 체계적으로 정리하고 개체 간의 관계를 설정하여 온톨로지를 구성하였습니다. 예를 들어 인물 간의 혈연관계, 과거 급제 여부, 관직 임명 정보, 비지문 작성자 등의 데이터를 연결하여 보다 정교한 분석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인물고의 데이터를 구조적으로 정리하고 다른 역사 데이터와 연계할 수 있도록 구축하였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명류, 문관, 무변, 휴일, 음사, 온톨로지 모델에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인물고 온톨로지 설계의 네 번째 모델인 리소스 모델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모델은 인물고에 수록된 인물을 정보자원으로 해석하여 설계되었습니다. 기존 모델이 인물 간의 관계를 중심으로 했다면 이번 모델은 인물에 대한 정보, 즉 묘지명, 출처, URI, 입력자 등의 데이터를 체계적으로 관리하는 데 초점을 맞추었습니다. 이를 위해 리소스 클래스를 설정하고 인물을 실제 인물과 정보로서의 인물로 구분하였습니다. 그리고 is about 이라는 관계를 설정하여 인간으로서의 인물과 정보 자원으로서의 인물을 연결하였습니다. 예를 들어 이식의 경우 인물로서의 이식은 혈연관계, 본관, 묘지명, 저술자 등의 정보와 연결되며 정보로서의 이식은 출처, 연구자, 입력시간, 웹자원, URI 등과 연결됩니다. 이를 통해 인물고의 데이터를 보다 정교하게 정리하고 정보의 신뢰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사자편 온톨로지에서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인물고의 특징과 LOD 구축 필요성, 그리고 이를 반영한 네 가지 온톨로지 모델을 살펴보았습니다. 네 가지 온톨로지는 다음 장에서 각각 자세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